자, 첫 번째 표현을 보면 Maybe you have watched 그 다음에 the sun as it was setting in the sky 나오는데 as라는 표현 봐야 되고요. 그 다음에 setting이라는 뜻이 뭘까 알아야 되겠죠. 태양과 달, 뭐 태양이라는 표현에 나왔을 때 set이라는 말 종종 나옵니다. 그래서 sunset이라는 말도 나오죠. 그 다음에 the reason it looks that way 그러면 way라는 말은 뭘까요? 그래서 that way 나오고요. On fire 알아봐야 되겠죠. The reason it looks that way is that the sun is on fire. So on fire 봐야 될 것이고요. That's 250 times hotter than the hottest summer day at your favorite amusement park 나오는데 여기 times라는 표현도 알아보고요. Hotter, 그 다음에 hottest 뭐 어려운 건 없죠. 자, 이번 지문에서는 그렇게 어려운 건 없고요. 단어 몇 개만 알면 쉽게 해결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하나씩 보도록 하죠. 첫 번째 나오는 may be와 그 다음에 may be는 다른 겁니다. 자, 뒤에 이제 두 단어로 떨어져서 이렇게 may be 이렇게 나올 때는 뭐뭐 일지도 모른다. 또는 뭐 아마도 뭐뭐일 것이다 라는 얘기고요. 이렇게 써야 되는 거죠. 이건 비동사로 되는 거고. 그 다음에 may be 이렇게 쓰는 경우는 항상 문장 앞에 써요. 문장 맨 앞에 이렇게 씁니다. 네. 그리고 그냥 아마도, 아마 이렇게 봐야 되는 거예요. 네. 뜻은 비슷하지만 쓰는 방법이 다르다는 거. 그 다음에 앞에 나올 때는 한글 한 단어, 뒤에 나올 때는 두 단어라는 거 알아두고요. 아마도 you have watched sun, 태양을 봤을지도 몰라 되겠죠. As가 나오네요. 그 다음에 뒤에 동사가 나오니까 이건 접속사 될 거고 뭐뭐 할 때, 뭐뭐 하기 때문에 하면서 하는 대로 나올 텐데 그러면 여기는 it은 태양이 될 것이고 the sun이 될 것이고 set이란 말은 뭘까? 그럼 set은 지다라는 얘기요. 네, 해가 지다 그럴 때 떨어지는 거. 그래서 it was setting 그러면 해가 지고 있을 때 되겠죠. 네, in the sky 하늘에서 해가 지고 있을 때 태양을 봤을지도 모른다. 되겠죠. The reason on fire부터 먼저 할게요. On fire는 불타고 있는 이에요. 불 위에 있는이 아니고 불 타고 있는. 뭐 비슷한 말 되겠네요. 불 위에 있으니까 불 타겠죠. 예, 불 타고 있는. 근데 해석을 하자면 불 위에 있는 이라고는 안 하는 거 그거 알아두고요. 자, the sun is on fire 그러면 태양이 불타고 있다 되겠죠. The reason 이유겠죠. It looks that way. Way라는 말은 방법이라는 얘기인데 that way라고 하면 합쳐서 그렇게 예. 그럼 this way 그러면 이렇게 네, 그렇게 이렇게 된다는 거. 아니면 저렇게라고 하든지.
네, 보통 그렇게라고 많이 합니다. 자, 그러면 태양이 그렇게 보인다가 보이는 the reason, 이유 이렇게 되겠죠. 네. 이렇게 아니면 순서가 바뀌었다고 생각하면 되니까 이렇게 보이는 그 이유는 태양이 불타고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hotter, hot 뜨거운인데 hotter, 더 뜨거운이죠. 뭐보다 가장 뜨거운 여름날의 여름날 이렇게 됐죠. 가장 뜨거운 여름날보다 더 뜨거운 될 겁니다. 어디에서? At your favorite amusement park. 놀이공원에서, 네가 좋아하는 놀이공원에서 가장 더울 때 여름날보다 더 뜨거운. 뭐 어려운 거 하나도 없어요. 그죠? 어려운 거 하나도 없고 여기 set이라는 말, 진다라는 말. 그래서 해가 지는 걸 sunset 이런 말 쓴다라는 거 알아두고요. 그 다음에 뭐 나머지는 on fire, 불타고 있는 요 정도만 알아두면 되겠네요. 예, 이거는 굉장히 쉽죠. 이번 문제는.